대기업이 계열사에 일감을 몰아줘서 부를 편법 상속하고 있다는 지적에 따라 올해 처음으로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 과세가 시행됐습니다. 신고 대상은 일감 몰아주기를 통해 이익을 얻은 수혜법인의 지배주주와 그 지배주주의 친족으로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수혜법인 간 거래가 전체 매출액 대비 30%를 초과하고 수혜법인의 주식 보유 비율이 3%를 초과하는 경우입니다. 국세청은 지난해 일감 몰아주기로 혜택을 본 12월 말 결산 수혜법인은 6,200곳으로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 신고 대상자로 추정되는 만여 명에게 신고 안내문을 발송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일감 몰아주기 증여세 신고 기한은 이달 말일까지로 이달 말일까지 신고할 경우 산출세액의 10%만큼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한 내에 증여세를 신고 납부하지 않은 경우 최고 40%의 가산세와 미납일수만큼 가산세를 추가로 내야 합니다. 이 밖에도 납부할 세금이 1,000만 원을 초과하면 납부기한 경과일로부터 2개월까지 나누어 납부할 수 있으며 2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담보를 제공하고 최장 5년까지 세금을 나누어 낼 수 있습니다. 증여세 신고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서식을 내려받아 신고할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국세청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국세청 126번 세미래 콜센터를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